안녕하세요. 오늘 당신이 지목하신 한 편의 설교, 그 안으로 저와 함께 깊이 한번 들어가 보시죠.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단순히 설교 내용을 요약하는 걸 넘어서요. 그 속에 담긴 깊은 의미, 어떤 지혜의 조각들을 함께 찾아 나서려고 합니다.
맞습니다.
오늘 다룰 설교는 디모데후서 1장 11절 12절 말씀을 중심으로 하는데요. 부끄러움 너머 확신으로 나아가는 여정을 그리고 있습니다. 이게 사도 바울이 남긴 마지막 편지라고도 하고 그래서인지 가장 개인적인 심정이 담긴 이야기 같기도 하고요.
네, 그렇죠. 오늘 저희는 이 설교를 단순히 구절풀이로만 보지 않고요. 좀 더 넓게, 그러니까 성경 전체를 관통하는 어떤 신학적인 흐름 속에서 보려고 합니다.
아, 성경 전체의 흐름 속에서요?
네, 특히 성경에 반복적으로 나타나는 중요한 패턴들이 있거든요. 이걸 어려운 말로 모형론이라고도 하는데 그런 관점에서 이 설교를 한번 분석해 볼 거예요. 설교가 성경이라는 큰 그림 속에서 어떻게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는지 그 구조랑 의미를 파헤쳐 보는 거죠.
모형론적 관점이라 흥미로운데요. 좋습니다. 그럼 먼저 설교가 그리고 있는 그 배경부터 좀 살펴볼까요? 사도 바울, 로마 감옥에 다시 갇혔다고 했죠?
네, 서기 한 67년경 정도로 추정하는데요. 이번엔 분위기가 좀 심상치 않아요. 첫 번째 투옥 때랑은 다르게 네로 황제의 박해가 아주 극심해진 때였거든요.
아, 상황이 더 안 좋아졌군요.
그렇죠. 바울 자신도 어쩌면 이게 마지막일 수 있겠다, 뭐 그런 생각을 했을지도 몰라요. 이런 상황에서 이제 에베소에서 목회하고 있는 젊은 동역자 디모데에게 편지를 쓰는 겁니다.
거의 뭐 유언처럼 들릴 수도 있겠네요. 자신의 사명을 좀 이어달라 이런 부탁처럼요.
네, 맞아요. 그리고 설교는 바로 이 편지에서 바울이 디모데에게 던지는 핵심적인 권면, 복음과 또 복음 때문에 죄수가 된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라. 이 메시지에 주목합니다. 디모데후서 1장 8절이죠.
왜 부끄러워하지 말라는 말을 했을까요? 당연히 안 그럴 것 같은데.
그게 당시 상황을 보면 좀 이해가 돼요. 설교에서도 그 부분을 짚어주는데 바울이 너무 자주 감옥에 가니까요. 이게 어찌 보면 복음의 능력에 대한 의심을 불러일으킬 수도 있었던 거예요.
아, 저 사람이 전하는 복음이 진짜 능력이 있다면 왜 자꾸 저렇게 감옥에 가나 뭐 이런 식으로요?
그렇죠. 심지어 성경에도 나오지만 부게로나 허모게네 같은 아시아에 있던 동역자들마저 바울을 버리고 떠나갔다고 하거든요.
아, 배신자들까지 나온 거군요.
네, 그러니까 젊은 디모데 입장에서는 존경하는 스승이 죄수 취급받고 사람들은 떠나가고 이런 상황이 현실적으로 굉장히 부담스럽고 어쩌면 좀 부끄럽게 느껴졌을 수도 있다는 거죠. 복음 자체가 흔들릴 수도 있고요.
충분히 그럴 수 있겠네요. 저라도 좀 마음이 어려웠을 것 같아요.
바로 그 지점이에요. 설교는 이 부끄러움의 문제가 단순히 외부 시선이나 어려운 상황 때문만은 아니라고 말합니다. 더 깊은 곳, 그러니까 하나님과 그분의 말씀에 대한 의심, 여기서부터 출발한다는 거예요.
의심이요?
네, 이 의심이 오늘 우리가 주목할 성경 신학적인 주제의 시작점입니다. 설교는 이 의심이 어떻게 부끄러움이라는 감정으로 이어지는지 그 뿌리를 찾아서 성경의 맨 처음 창세기로 거슬러 올라가죠.
와, 창세기까지 거슬러 올라가는군요. 이게 어떻게 연결될지 정말 궁금한데요.
네, 설교는 창세기 2장 25절 말씀에 주목해요. 아담과 그의 아내 두 사람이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니라. 여기서 벌거벗었다는 히브리어 단어가 아롬인데요.
아롬?
이게 단순히 옷을 안 입었다는 뜻을 넘어서요. 순수함, 꾸밈 없음, 가릴 것이 없는 아주 투명한 상태를 의미해요. 죄 짓기 전 인간의 본래 모습, 하나님과 정말 거리낌 없이 온전한 관계를 맺던 상태를 보여주는 거죠.
아, 하나님 앞에서 숨길 게 하나도 없는 그런 순수한 상태. 그게 원래 모습이었다.
그렇죠. 설교는 바로 이 아롬의 상태가 우리가 신앙 안에서 추구해야 하는 모습이라고 강조합니다. 단순히 겉으로 보이는 종교 활동을 넘어서 하나님 앞에서 내 마음, 내 생각, 연약함까지도 그냥 솔직하게 다 드러내고 정직하게 관계 맺는 것.
시편에서 다윗이 기도했던 것처럼요. 나를 살피사 내 마음을 아시며. 이런 기도요?
네, 정확해요. 시편 139편의 그 기도처럼 하나님 앞에서 아롬, 즉 꾸밈 없는 진실함으로 서는 것. 이게 설교가 말하는 건강한 신앙의 핵심이라는 거죠.
그렇군요. 그런데 창세기 3장으로 가면 이제 뱀이 등장하면서 분위기가 확 바뀌잖아요. 거기서는 또 어떤 통찰을 이야기하나요?
아, 여기가 아주 중요합니다. 창세기 3장 1절 보면 뱀을 묘사하기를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니라 이렇게 말하거든요. 여기서 간교하다로 번역된 히브리어가 아룸.
예, 아룸. 잠깐만요. 아까 순수함은 아롬이었고 이건 아룸. 발음이 엄청 비슷한데요?
네, 맞아요. 정말 비슷하죠. 설교는 바로 이 비슷한 발음을 통해서 아주 깊은 신학적인 통찰을 끌어내요. 사실 아룸이라는 단어 자체는요, 지혜롭다, 슬기롭다는 긍정적인 의미로도 쓰일 수 있어요. 잠언 같은 데서는 좋은 뜻으로 쓰이죠.
아, 원래 나쁜 뜻만은 아니군요.
네. 그런데 설교는 여기서 중요한 걸 지적해요. 바로 아룸, 즉 순수함과 진실함이 빠져버린 아룸, 지혜는 쉽게 간교함으로 변질될 수 있다는 겁니다.
아, 순수함 없는 지혜는 간교함이 된다?
그렇죠. 자기 이익만 좇는 교활함이 되기 쉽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에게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고 말씀하신 게 아닐까? 설교는 그렇게 연결해요. 지혜는 반드시 순결함과 함께 가야 한다는 거죠.
와, 그 말씀이 이렇게 연결될 수도 있군요. 정말 흥미로운데요.
그럼 그 간교함, 아롬은 결국 어디로 이어지게 되나요?
설교는 창세기 3장 14절에서 뱀이 받는 저주와 연결합니다. 하나님이 뱀에게 네가 이렇게 했으니 모든 가축과 들의 모든 짐승보다 더욱 저주를 받아 라고 하시는데 여기서 저주받은에 해당하는 히브리어가 아루루.
아루루. 잠깐만요. 그럼 아롬, 순수함, 아롬, 간교함, 아루루, 저주. 이렇게 이어지는 건가요?
네, 바로 그거예요. 설교는 이 히브리어 단어들의 발음 유사성과 의미의 변화를 통해서 죄와 타락이 어떻게 진행되는지를 보여주는 하나의 중요한 성경 신학적인 모형 또는 패턴을 제시하는 겁니다. 순수함을 잃어버린 지혜가 결국 저주로 이어지는 과정이죠.
아, 그렇군요. 언어 속에 이런 신학적인 흐름이 담겨 있다는 게 놀랍네요. 그럼 뱀은 그 간교한 지혜, 아룸을 가지고 구체적으로 어떻게 아담과 하와를 유혹했나요? 설교는 뭐라고 설명하죠?
설교에 따르면 뱀의 전략은 크게 두 가지였어요. 첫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교묘하게 비트는 거죠. 하나님이 진짜로 동산 모든 나무 열매 먹지 말라고 하시던 이렇게 물으면서 하나님을 뭔가 인색한 분처럼 만들어요.
네, 의심을 심는 거네요.
그렇죠. 둘째는 하나님의 선하심과 의도 자체를 의심하게 만들어요. 너희가 그거 먹으면 눈 밝아져서 하나님처럼 선악 알게 될까 봐 하나님이 일부러 그러시는 거야. 이런 식으로요. 하나님처럼 되고 싶은 교만한 마음도 부추기고 동시에 하나님 명령 뒤에 뭔가 다른 의도가 있을 거라는 불신을 심는 거죠.
결국 말씀과 하나님 자체에 대한 의심, 이게 핵심이군요.
맞습니다. 그리고 이 의심이 마음에 딱 들어와 버리니까 결정적인 변화가 생겨요. 설교는 아담과 하와가 결국 뱀의 말에 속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의심하고 불순종했을 때 그들의 눈이 밝아져 자기들이 벗은 줄을 알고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 치마로 삼았더라. 이 구절을 주목합니다.
네, 벗은 줄 알고 부끄러워서 가렸다는 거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이때 벗었다고 할 때 쓰인 히브리어 단어가 창세기 2장의 그 순수함을 뜻하던 아롬이 아니라는 거예요.
다른 단어예요? 그럼 뭐죠?
네, 여기서는 에롬이라는 단어가 쓰였어요. 이게 아롬과는 뉘앙스가 달라요. 에롬은 단순히 벌거벗었다는 의미를 넘어서 결핍된 상태, 뭔가 부족한 상태, 헐벗음을 의미해요.
결핍된 상태, 헐벗음.
네, 그러니까 죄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지고 순수함, 아롬을 잃어버리니까 그 결과로 자기 자신의 어떤 부족함, 결핍, 에롬을 느끼게 되었다는 거죠. 그리고 이 에롬 상태를 딱 인식하는 순간 곧바로 부끄러움이라는 감정이 따라온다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아롬, 순수함이 사라지니까 에롬, 결핍을 느끼고 그게 바로 부끄러움으로 이어졌다.
그렇죠. 이것이 설교가 밝혀내는 죄와 부끄러움의 근원적인 연결고리이자 성경 전체를 이해하는 데 아주 중요한 패턴인 거예요. 순수함, 아롬 상실, 결핍, 에롬 인식, 부끄러움 발생, 이 흐름을 기억하는 게 중요합니다.
와, 정말 놀라운 분석인데요.
그 뿌리가 결국 하나님 말씀에 대한 의심이었다는 거고요. 자, 그럼 이제 이 창세기의 패턴을 가지고 다시 디모데 후서의 바울에게 돌아가 보죠. 바울은 왜 그렇게 어려운 상황에서도 부끄러워하지 않을 수 있었을까요?
설교는 그 답을 바로 이 창세기의 틀 안에서 찾아요. 바울은 복음 앞에서 또 하나님 앞에서 아롬 상태, 즉 순수하고 꾸밈없는 그 열정을 잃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거죠.
아, 바울은 아롬 상태를 유지했다.
네, 그래서 그는 자신이 전하는 복음이나 그 복음 때문에 겪는 고난을 결코 애로움, 즉 뭔가 결핍되고 부족한 것, 그래서 부끄러운 것으로 여기지 않았다는 거예요. 복음은 여전히 하나님의 능력이었고 자신의 고난은 실패나 부족함이 아니라 오히려 그리스도를 따르는 영광스러운 길의 일부라고 확신했던 거죠.
그렇다면 그 확신, 그 담대함은 그냥 나온 건 아닐 텐데요. 어디서 온 걸까요?
맞습니다. 설교는 바울의 그 담대함의 근원이 바로 확신에 있었다고 명확하게 짚어줍니다. 그 유명한 디모데후서 1장 12절 고백이죠.
아, 내가 믿는 자를 내가 알고 그 구절이죠.
네, 이로 말미암아 내가 또 이 고난을 받되 부끄러워하지 아니함은 내가 믿는 자를 내가 알고 또한 내가 의탁한 것을 그날까지 그가 능히 지키실 줄을 확신함이라. 여기서 핵심 키워드가 바로 알고 그리고 확신함이라 이거죠.
알고 확신한다.
네, 인격적인 하나님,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자기가 경험적으로 깊이 알고 있었고 또 그분이 자기가 맡긴 것, 특히 복음 사명을 마지막 그날까지 반드시 지켜주실 거라는 것을 확신했기 때문에 부끄러움을 이겨낼 수 있었다는 겁니다. 이게 바울의 확신의 뿌리였어요.
아, 그럼 정리가 되네요. 창세기에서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말씀을 의심해서 결국 애롬, 결핍 상태를 느끼고 부끄러움에 빠졌는데 바울은 반대로 하나님과 그분의 말씀을 확신했기 때문에 고난 속에서도 담대함을 가질 수 있었다.
정확합니다. 의심이냐 확신이냐, 그 결과가 부끄러움이냐 담대함이냐. 이 명확한 대조가 이 설교의 핵심 메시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와, 정말 강력한 메시지네요. 의심은 우리를 부끄럽게 만들지만 확신은 우리를 담대하게 한다.
그렇죠. 이게 설교가 디모데에게 그리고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던지는 가장 중요한 도전이자 권면인 셈이죠.
그렇다면 설교는 이 확신을 우리가 어떻게 키워나갈 수 있다고 제안하나요? 우리도 살면서 크고 작은 일들 앞에서 부끄러움을 느낄 때가 참 많은데요. 바울처럼 확신으로 나아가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설교는 아주 실제적인 권면을 해요. 다른 게 아니라 바로 말씀으로 돌아가라는 겁니다. 로마서 10장 17절에도 있잖아요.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아, 결국 말씀이군요.
네. 하나님의 말씀을 꾸준히 읽고 듣고 또 깊이 묵상하는 것. 이게 믿음을 만들어내고 그 믿음이 점점 자라서 확신이 되는 가장 근본적인 길이라는 거죠.
말씀을 통해서 내가 믿는 자이신 하나님과 예수님을 더 깊이 알아갈 때, 그리고 그분의 약속과 능력을 붙잡을 때 우리는 흔들리지 않는 확신 위에 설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고 보니 디모데의 믿음 이야기도 빼놓을 수 없겠네요. 외할머니 로이스와 어머니 유니게로부터 이어받은 그 믿음요.
아, 맞아요. 설교에서도 그 부분을 중요하게 다룹니다. 디모데후서 1장 5절에 보면 디모데 마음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다고 칭찬하는데 그 뿌리가 바로 어릴 때부터 할머니와 어머니를 통해 받은 말씀 양육에 있었다는 거죠.
네, 그렇죠.
이게 다음 세대에게 신앙을 물려주고 어릴 때부터 말씀을 가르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거예요. 그렇게 말씀 안에서 믿음과 확신이 자라났기 때문에 디모데 역시 바울처럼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담대하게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었을 거라고 설교는 이야기합니다. 우리 자녀들이 세상 속에서 주눅 들지 않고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으려면 어릴 때부터 말씀으로 확신을 심어줘야 한다는 적용으로 자연스럽게 이어주죠.
네, 오늘 정말 한 편의 설교를 가지고 부끄러움이라는 감정의 문제를 아주 깊이 파고들어 봤습니다. 그 뿌리가 어떤 외부 상황이 아니라 내면의 의심에 있다는 통찰부터 시작해서요.
네, 그리고 창세기의 그 아롬, 아롬, 에롬, 아루루로 이뤄지는 언어적 신학적 패턴을 추적하는 과정도 참 흥미로웠죠.
맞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도 바울의 예를 통해서 말씀에 대한 확신이 어떻게 그 의심과 부끄러움을 이겨내는 강력한 힘이 되는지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모든 탐구가 오늘 이 시간을 함께 하신 당신에게는 어떤 울림을 줄까요?
아마도 이 분석을 들으시면서 당신이 삶에서 부끄러움을 느꼈던 순간들을 떠올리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때 내 마음 깊은 곳에는 혹시 하나님이나 그분의 약속, 복음의 능력에 대한 어떤 작은 의심이 자리 잡고 있지는 않았을까? 한번 돌아보게 되지 않을까요?
그럴 수 있겠네요. 또는 나의 지혜, 나의 아룸이 혹시 순수함, 아룸을 잃어버린 채 나도 모르게 간교함으로 흐르고 있지는 않았는지 점검해 볼 수도 있겠고요.
그렇죠. 그리고 더 나아가서 만약 내 안에 의심이나 부끄러움이 느껴진다면 그럼 나는 그 사도 바울이 가졌던 확신을 어디서 어떻게 얻고 키워나갈 수 있을까? 이런 구체적인 고민과 질문으로 이어질 수 있을 겁니다. 결국 다시 말씀으로 돌아가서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는 그 여정으로 우리를 초대하는 셈이죠.
설교의 마지막 기도문이 참 마음에 남는데요. 주님, 제 지혜, 아룸과 순수함, 아룸이 늘 함께 가게 하소서. 제 마음을 늘 살피셔서 의심 대신 확신을 주시고 부끄러움 대신 담대함으로 채워주소서. 마지막 그날까지 나를 능히 지키실 주님만을 신뢰합니다. 어쩌면 이 기도가 오늘 당신의 기도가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좋은 기도네요.
한번 조용히 스스로에게 물어보시면 어떨까요? 지금 내 안의 순수함, 아룸과 나의 지혜, 아룸은 어떻게 만나고 있는가? 나의 확신은 과연 무엇에, 그리고 누구에게 뿌리를 내리고 있는가?
이 질문들이 당신의 신앙 여정에 더 깊은 성찰과 은혜를 가져다 주기를 기대해 봅니다.
네, 그러길 바랍니다.
오늘 저희와 함께한 이 깊이 있는 탐구가 당신에게 정말 의미 있는 발견과 또 성찰의 시간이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다음에 또 흥미로운 주제로 당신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